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정비례와 반비례 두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정비례의 그래프입니다. 자, 먼저 y는 ax의 그래프. 자, 이게 정비례식인데 y는 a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A가 양수이면 그래프는 1, 4분면과 3, 4분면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a가 양수이면 좌표 평면에서 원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이런 직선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A가 양수이면 물론 원점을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1, 4분면과 3, 4분면으로 그려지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이걸 우리는 x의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의 값도 증가한다라고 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이걸 우리가 증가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난다. 그 다음 a가 음수이면 어떻게 되느냐? 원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직선이 됩니다. 그래서 a가 음수가 되어질 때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그래프가 됩니다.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 된다. 둘 다 공통은 뭐냐면 원점을 지난다라는 겁니다. 0,0 원점은 지난다. 자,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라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면 좌표 평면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때 직선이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두 개 만약에 그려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우리가 이걸 1번 그래프라고 하고 이걸 2번 그래프라고 했을 때 2번 그래프의 절대값이 a의 절대값이 더 크다라는 겁니다. 왜냐? y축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2번이 y축에 더 가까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2번에 해당하는 a의 절대값이 더 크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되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제 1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에 세 정비례 관계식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ABC의 대소관계를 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제일 첫 번째 y는 bx가 있고, 자, 이 두 번째 이 직선은 이쪽에서 보면 y는 cx입니다. 그렇죠? y는 cx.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대소관계를 구할 때 일단 b와 c는 두 개의 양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a는 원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니까 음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b와 c는 양수이긴 한데 bx가 y축에 더 가까이 있습니다. 그렇죠? cx보다 더 y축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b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b와 c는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더 큰 b가 오히려 더 큰 숫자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작은 거는 음수인 a가 가장 작고, 그 다음에 c가 되어지겠고, 그 다음에 b가 되어지고, 자, 이렇게 우리가 대소관계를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 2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물음에 답하라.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y는 3x, y는 마이너스 4x. 자, 이렇게 4개의 직선이 있는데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조금 전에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그래프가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려고 하면 그림이 A에 해당하는 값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A가 양수가 되려고 하는 거는 y는 1x에 해당하는, 그 다음에 y는 3x에 해당하는 요 두 가지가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y축에 가까운 순서로 나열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저 A의 절대값, 그러니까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y축에 가깝다. 자, 그러면은 절대값이 가장 큰 걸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부호보다는 절대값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의 절대값은 4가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가장 큰 건 y는 마이너스 4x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값은 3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y는 3x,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y는 x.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예제 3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정비례 관계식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그러니까 y는 2x라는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랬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지금 이런 이야기인데, 그럼 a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 점이 x좌표를 먼저 읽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3, 뭐가 되느냐? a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3, a를 지난다라고 하니까 3, a를 y는 2x라는 관계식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대입할 때 원칙은 뭐냐? x좌표는 x자리에 대입을 하고 y좌표는 y자리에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y자리에 a를 대입하니까 a는 2 곱하기 x자리에 3. 그래서 a 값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6이 정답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